비에고 형 그거 맞아? 어?
적을 학살 중입니다.
나는 비에고가 싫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 벡스마스터예요. 이번 상대는 판테온이에요.
우린 전부 망했어.
많은 분들이 카운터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
망한 것 같네.
그래서 보여드리기 위해 녹화를 켰어요. 어? 네, 저도 힘들어요. 좆됐다. 사실 판테온과 1대1 구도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그런데 니달리랑 같이 있으면 너무너무 무서워요. 니달리 형, 거기 있는 거 다 알아! 아깝다. 초반에 플래시가 빠져서 사려줘야 해요. 근데 사리기가 싫으니까 있는 힘껏 불러볼게요. 정글러!
난 top 갈 거야.
10년 상대가 초반이 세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해요. 잘 사려주면서 받아먹을게요. 비에고 형, 동선이 뭔가 이상한데? 어? 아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는 비에고가 너무 싫어요.
모두 다 저 왜 이렇게나
판테온이 1kill 먹긴 했지만 벡스도 공포 컨트롤만 해주면 충분히 받아먹을 수 있어요. 형 왔구나. 바로 호응해줄게. 내가 너무 빨랐나? 너무 아까운데. 비에고 형 너무 늦었어. 상대 bottom이 먼저 오고 있어. 빼자 빼자. 아야. 공포 대박. 노틸로플. 니달리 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했는데 아쉽다. 니달리 형이랑 노틸 형 올라오네. 하나만 먹고 빼야겠다. 비에고 형? 아니, 그렇게 이기적인 행동을. 비에고 형 진짜. 비에고 형 그거 맞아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 나는 비에고가 싫어요. 이거 노틸 형도 안 보이고 아무도 안 보이네. 어? 제발 억까 멈춰. 나 플래시도 있는데 왜 자꾸 그러는 거야? 용 가자고? 그래, 가보자. 트런들형 기둥 없나 보네. 아래 보자. 뽀삐형 기가 막혔고 구도 너무 좋아.
도망 못 가. 플래시 기다릴 거야. 그림자 돌. 어? 그래도 안 되지, 니달리형. 억까한 죄 달게 받아라. 이 정도면 초반 무난하게 넘어갔어요. 이쯤이면 판테온 형도 안 무서워요. 니달리 형 또 억까하러 왔네. 하지만 나도 이제 약하지 않아요. 진짜 그 찐따 같던 벡스마스터가 맞냐?
제압되었습니다.
벡스마스터는 전설이다. 어? 무슨 소리 안 들려요? 오랜만에 그 시간이 왔어요. 명탐정 백마의 추리 시간이에요. 미드와 정글의 위치가 확인되지 않았는데 앞으로 나오는 카이사와 노틸의 무빙으로 보아 니달리 형은 분명 bottom 첫 번째 부시에서 역갱을 대기하고 있을 거예요. 그렇죠. 역시 진실은 언제나 하나. 아, 가끔은 두 개. 명탐정 집어치워. 일단 싸움 볼게요. 궁극기 맞춰주고 바로 한타 끝났죠. 이것까지 되나? 아, my mistake. 소리. 이거 그냥 열어도 될 것 같은데. 어, 카이사형. 레드 건드리는 거 너무 건방져. 레드 먹으면 죽는 거야. 바로 스웨인 노려줘요. 아니, 노티령 다이어트 좀 해. 응, 어쩔 조냐. 아무것도 못하죠. 어쩔 조냐죠? Good. 형들 초반의 기세는 어디가?
제압되었습니다.
억까야. 형들 싸움이야? 그럼 나도 끼지. 카이사형 포기해. 느려져라, 그림자 돌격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마테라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나는 런드령이 이길 줄 알았어. 좀만 빨리 봐줄걸. 소리. 비에고형, 형 초반에 싸다고 마려웠어. 바론 계속 쳐. 내가 견제해줄게. 안녕하세요. 니달리 형 저리가. 비에고 형이 무서워하잖아. 아야. 형들은 나랑 놀자. 허? 어? 슉 피해주고. 이거나 먹어. 도망가. 내가 막아줄게.
어? 홈런. 나이스 뽀삐형. 여기까지야. 핑와 냠냠. 니달리형. 지금 그거 먹을 때가 아니야. 내가 먹었네. 이지영 큰거 리시. 어? 미안.
롤리팝.
이거 판테온이라 강제로 열 수 있어. 트런들형이 미는 라인이랑 맞춰야 해. 어? 궁이 없을 땐 최대한 뒤에서 메이지 딜러 역할 해줄 거예요. 처음에 뽀삐 형이 너무 잘 열었다. 팀원 차이?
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니달리 형이 멘탈이 나가버렸구나. 캬, 뽀삐 형 반응 말도 안 돼. 안 되지, 안 돼. 이거나 먹어. 응, 어쩔 조냐. 캬. 캐리.